풍수지리와 명당. 최근 파묘라는 영화가 크게 인기를 얻으며 풍수지리, 명당에 대해 관심 있는 사람들이 많아졌다. 대체 무엇일까? 실제 있기는 한 걸까? 최첨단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에겐 어쩌면 풍수지리, 명당, 이러한 이야기들은 과거 시대의 이야기, 미신으로 생각하는 것이 당연하다. 실체를 알고자 하니 자연을 대상으로 하는 학문이다 보니 정확하게 아는 사람이 많지 않고 자신이 모든 것을 아는 것처럼 유튜브에서 조회수를 늘리기 위한 가짜 풍수학자들이 판을 치기 때문이다. 또한 풍수지리학이라고 나온 책이 많지만 한자가 너무 많고 내용이 복잡하다 보니 정통하여 제대로 쓰여진 책은 많지 않다. 또한 정확하게 파악한 풍수학자들도 자세한 설명이 없는 비결록을 남겼을 뿐이다. 시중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책들은 다 풍수지리의 일부만 이야기한 것이 대부분이며 풍수사 자신이 자랑은 하다가 끝나는 책들로 학문적인 체계가 없는 것들이 대부분이다. 그러면 과연 명당이란 무엇인가? 한마디로 산맥에 맺힌 과일나무의 과일과 같은 결실이며 결정체이다. 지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이 열매를 맺지 않는 물체가 없듯 산맥에도 열매가 맺힌다. 지구 표면에 펼쳐진 모든 산들은 파밀고원의 곤륜산에서 시작되어 세계 곳곳으로 뻗어나갔다. 대한민국뿐만 아닌 세계 도처에 산의 열매인 혈이 만들어졌으니 이를 명당이라고 한다. 또한 지상의 어떤 산이든 곤륜산과 연결되어 있지 않는 산은 없다. 이 산줄기에 맺힌 산의 열매가 곧 명당이며 이 산의 열매를 찾아낼 수 있는 학문이 곧 풍수지리학이다.